뿔뿔뿔뿔뿔뿔뿔뿔뿔뿔 <목소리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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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구마. 고구마예요? 예. 맛있어요? 맛있어. 감사합니다. <놀람> 어 장사는 잘 되시나요? 비즈니스? I don't understand. <놀람> 안녕하세요. <놀람> <놀람> <까놀람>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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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바바 <바람> 가나요? <까놀람> 잘 아. 감사합니다. 아. 장사잘 되시는지? 뭐? 감사합니다. 네. 장사잘 되고 있나요? 오케이. Okay. 장사는 잘 되시나요? 요즘 장사는 잘 되대요? 네 네, 오케이 오케이 요즘 장사는 잘 되시나요? 네 오케이. 오케이. 요즘 장사는 잘 되시는데요. 요즘 경기가 좀안 좋으시죠? 어, 이 경제 상황을 어떻게 헤쳐 나가실 건지. 사장님의 장사가 잘 되도록 기원하겠습니다.

아, 나이가 는 말이야, 다. 거 요즘은 사업은 잘 되시는지? <laughs> 네, 땡큐. 아, 요즘 장사는 잘 되시는지? What? 사 <목소리로> Okay, okay, okay. okay. Ate, okay. Bako no, ate. Okay, okay. Ate, Sige, buong kasi ko kasi Pork lumpia. Ate, lagi la, na, na, na. Ate, may. <laughs>